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 역시 10원짜리가 되겠습니다. 사용재 10원짜리. 연대는 1999년 10원짜리 동전이 되겠습니다. 세월은 그간 흘러서 23년이나 지나간 옛 동전이 되겠습니다. 이 동전의 수량은 어마합니다. 발행량이 3억 7,700만 개나 발행이 됐습니다. 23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간 그러한 그 1999년도 사용재 동전을 보여드립니다. 아무리 발행이 많이 되었어도 세월이 앞으로도 더 흘러간 뒤에는 그래도 10원에 100원까지 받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황동색이 아주 깔이 좋습니다. 깔이 색깔이 좋고 그래서 여러분에게 하나씩 이렇게 사용했던 사용재 동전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에 담아 올립니다. 예, 요것은 황동이 되겠습니다. 황동. 먼저 제가 보여드린 동전은 그 적동인데 요것은 이제 황동이 되겠습니다. 황동. 색깔이 아주 보긴 좋습니다. 손질을 했더니 동전이 아주 이렇게 반짝반짝합니다. 색깔이 참 좋습니다.
저는 나이가 많아서 뭐 별로 이제 이렇게 좋은 동전도 희망은 없지만 앞으로 우리 이제 자식들이 이제 먼 훗날 이걸 그래도 보관을 오래 하고 가지고 있다 보면은 그래도 옛 물건이 돼서 많이 그 시절 가면은 아무리 많이 발행이 됐더라도 아마 추억에 남을 그러한 동전이 될 겁니다. 먼저도 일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도 이렇게 99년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도 시간을 따져보면 23년이 돼서 1922년이니까 이게 벌써 세월이 23년이나 흘러간 그러한 동전이 되겠습니다. 젊으신 분들은 이렇게 저 모양으로 있는데 지금 구할 수가 없어요. 나오질 않으니까. 한국은행에서 이제 그 돌고 돌아 회수가 된 동전은 다 이제 녹여가지고 폐쇄가 됐을 테니 여러분들이나 저나 가지고 있는 이러한 동전만 남아있지, 이게 앞으로 이제 가다 보면 이 구동전은 없어 많이 이제 귀할 걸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손질을 하면은 아주 99년이 아주 이렇게 한국은행 99년 10원 뒤에고 다보탑 10원 해놓고 좋습니다. 보기가. 여러분도 이제 가격을 떠나서 이러한 이제 10원이 옛날 동전이 있으면은 이렇게 세척을 해서 황동 색깔 나는 곳을 보관해 두다가 요걸 <clears throat> 지퍼잭 비닐에다 딱 넣어서 이제 바람이 공기 아주 전혀 안 들어가게 이렇게 보관해 놓으시면 요 색깔이 그대로 있을 겁니다. 이것이. 자, 여러분 여기서 오늘 영상을 줄여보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